빙기 감도력 고비방해시.
안녕하세요. 이시단자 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시간도 재미있게 배워보겠습니다. 뭘 할 때 재미있게 배워야죠. 자, 빙기감도력 할 때 이게 이제 역자입니다. 이 역자는 쟁기, 우리 농기구인데 쟁기라 그래가지고 어, 밭을 갈거나 논을 어, 갈 때 아주 힘이 듭니다. 이 농기구를 그린 그림이라고 그래요. 힘역자는 농기구, 이 쟁기 그림을 그려놨죠, 그죠? 그래서 옛날에 이 그 밭을 갈고 논을, 논을 가는 것은 대단히 힘들었습니다. 근데 보통 손을 이용해서 갈았죠. 근데 사람이 이렇게 땡기고 해가지고 사람 힘 인력으로도 했어요. 소가 없으신 분들은. 그래가지고 아주 쟁기질하는 게 힘이 들었다. 그래서 쟁기를 넣고 힘역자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형 문자가 되겠습니다. 자, 한자는 앞으로 나오는 자는 거의 다 상형 문자입니다. 일 획에 일, 이 획에 몇 자 빼놓고는 모두 상형 문자예요. 상형 문자, 그림 글자다. 힘력은 이렇게 기역, 비침별. 자, 저번 시간에 뭐라 했죠? 이렇게 칼도는 위로 안 올라갔죠, 이렇게, 그죠? 자, 위에 이렇게 손잡이가 있으면 힘력이 되겠습니다. 위에 뚫어주면은 간단하네, 그죠? 아주 아주 간단하네요. 자, 칼도 위에 뚫어지만 힘력, 뚫어주면 힘력, 힘이 많이 든다. 그리고 다섯 가지를 완전히 외우는 데는 빙기감도력, 빙기감도력, 빙기감도력 하면은 다섯 자를 십 분, 오 분도 안 걸려요. 오 분도. 오 분도 안 걸리겠죠. 그죠? 빙기감도력, 이 그림을 보면서 연관을 시켜가지고 김기감도력 할 때 끝에는 쟁기가 있다 하면은 쉽게 기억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힘력은 힘이죠. 힘, 그죠? 어, 일꾼, 군사, 힘쓰다, 부지런하다, 힘력. 그 다음에 더할 가, 더할 가, 더하다, 가감 할 때 가짜가 되겠습니다. 더할 가, 더할가는 자, 힘력의 입구네, 그죠? 힘력의 입구. 그 다음에 공, 공, 공이죠. 공적 할 때 공을 세우다 할 때 공이 되겠습니다. 공적. 장인공, 장인공. 장인은 손으로 무엇을 만드는 사람을 장인이다 그럽니다. 장인. 그래서 우리 장인공이 되겠습니다. 장인공의 힘력. 장인의 힘은 장인이 힘을 써서 공을 세웠네. 공덕, 그죠? 공덕. 공을 세웠다. 그 다음에 불화 두 개네, 그죠? 불화, 불화 두 개 머리에 뭐죠? 이거는 덮을멱이라고 그랬죠. 덮을멱, 그죠? 하멱역이네요. 하멱역은 일할로 노동, 노동, 그죠? 할 때 일할로가 되겠습니다. 노동, 노동, 일할로. 우리 노력할 때 노자는 여우력입니다. 이거는 힘쓸로, 힘쓰다, 힘을 쓰다 할 때 이게 힘쓸로가 되고, 요건 일할로입니다. 일할로. 일을 하다. 자, 힘을 쓰는 거하고 일하는 건 약간 어, 틀리죠. 힘쓸로, 힘써, 힘을 많이 쓰고 애를 먹다 할 때 힘쓸로고, 이건 일할로입니다. 우리 노동, 어, 아주 노동할 때 노자가 되겠습니다. 일할로. 오, 일하다 하는 것을 이제 훈이라 그랬죠. 훈. 이 일하다 하는 뜻을 뭔 뜻인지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일하다, 우리 모든 일하는 것을 일하는 것이죠. 그죠? 빨래하는 것도 일하는 거, 밥하는 것도 일하는 거, 어, 이렇게 일하는 게 되겠습니다. 일할로, 노동할 때 노자가 되겠습니다. 도와주다, 도와주다, 조력하다, 협조하다 할 때 조자는 또 차, 또 차가 되겠습니다. 차, 또 차, 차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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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울조, 도울조. 자, 힘력은 칼도, 자, 힘력은 위에를 올려주면 되네. 힘력. 어? 역구, 역구, 힘력의 입구. 힘으로도 도와주고 말로 격려도 해주고, 그죠? 어? 힘으로 도와주면서 말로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해가지고 힘과 말을 함께 해주니까 더할 가. 힘만 보태줘야 되는 게 아니고 말로도 격려를 해줘야 되겠구나. 그래서 <coughs> 힘력가 있고 힘과 말을 같이 해주니까 더할 가, 더해줘야 되겠다. 공력, 공공은 이 공자 발음이 그대로 왔네. 그죠? 장인 공의 힘력은 장인이 힘을 써서 공을 세웠다. 공을 세웠다. 공공. 자, 공자만 보면은 그대로 읽으면 되겠죠. 이런 것을 뭐라고 그런다? 형성자라 그럽니다. 여러분들이 이 글자를 많이 알게 되면은 나중에 모두 이 글자가 합쳐져 가지고 같은 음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한자는 형성자가 팔십 퍼센트예요. 한자를 알게 되면은 다섯 자, 열 자하고 연결이 되겠습니다. 일할로, 일할로, 하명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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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력, 차력, 하명력, 차력, 공력, 역구, 이렇게 이름을 불러줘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걸 부수자를 외우려고 그러면은 빙기감도력 포비방해십 하면 열자를 금방 외울 수 있겠습니다. 빙기감도력, 빙기감도력, 오늘 여기까지 배웠죠. 다음 시간에는 포비방해십입니다. 포비방해십. 빙기감도력 한번 외워보세요. 실험 삼아. 빙기감도력. 자, 힘력자를 써보, 써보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칼도를 먼저 한번 써보고, 칼도는 기역, 비침별, 힘력은 기역, 아, 위에 뚫어주기만 하면 되네. 뚫어주기만 하면 되네. 도력, 음, 이렇게 함께 유사자는 함께 연구를 해야 되겠습니다. 도력, 어, 조금만 틀린 거죠, 그죠? 더할 가는 역구, 힘력의 입구, 힘으로 도와주기도 하고 말로도 칭찬해주고 격려해줘야 되겠다. 더할까. 힘에 입을 더해줘야 되겠다. 말을 더해줘야, 더해줘야 되겠다. 더할까. 장인이 힘을 쓰니까 공을 세웠네. 공력, 공력. 자, 할 때 공자는 원래 이렇게 똑바로 쓰는 건데 변해 올 때는 이렇게 사십오 도 이렇게 치킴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공력, 장인의 힘은 장인이 힘을 써가지고 공을 세웠네. 공력, 공력. 일할로는 불화, 불화 두 개, 음, 좀 틀렸습니다. 자, 다시 불화, 불화 두 개를 써주고, 덮을멱, 덮을멱자도 보자기 같은 걸로 음식 같은 걸 덮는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덮을멱도 상형 문자가 되겠습니다. 불화도 상형 문자죠. 여기에 힘력을 넣어주면은 일할로, 일할로, 노동할 때 노자가 되겠습니다. 불화가 좀 잘못 써졌죠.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불화, 불화, 불화. 나란히 써주면 되겠습니다. 나란히 덮을멱, 덮을멱, 힘력 넣어주면은 일할로가 되겠습니다. 노동할 때 노자. 자, 차력은 도울조. 또 힘을 보태주네. 또 차니까 또 힘을 보태주네. 차력 둘, 셋 해서 이 변에 글자를 넣어줄 때는 이게 또 차도 일, 이, 삼 밑에는 똑바로 써주지만 변해할 때는 이렇게 모양을 사십오 도로 바꿔줍니다. 음양 개념이다. 음양 개념. 그래가지고 힘력을 해주고 역자를 밑으로 차자 밑에까지 당겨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 모양을 다섯 글자씩이니까 이 다섯 글자가 다섯 글자씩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겁니다. 하루에 한 자씩만 해도 삼백육십오 자도 일 년이면 다섯 자씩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일 년만 해도 한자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이게 손가락을 표시해 놓은 거예요. 손가락. 손가락이 다섯 개이기 때문에 어, 손가락 처음에 뭐 있었죠? 힘력. 그 다음에 뭐죠? 역구 더할까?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공력, 공력, 장인공의 힘력. 그 다음에 뭔 자일까요? 하하명력, 하하명력. 그 다음에 뭐죠? 차력, 차력. 도울죠, 그죠? 자, 이걸 이제 손가락에 갖다 놓고 안 보고 한 번씩 해가는 겁니다. 힘력, 역구, 이것도 기억이 되면은 공력, 하하명력, 제일 마지막에 뭐죠? 차력. 이렇게 눈을 감고 어, 기억을 되풀이해 주시면은 여러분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수자를 외워나가는 거는 빙기감도력, 빙기감도력 하면 다섯 자를 즉시 외울 수가 있겠습니다. 포비방해십. 음, 다음, 다음에는 포비방해십의 포입니다. 포. 이십이 되겠어요. 포는 이십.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빙기 감보려 고비방해시 빙기 감보려 고비방해시 빙기 감보려 고비방해시 빙기 감보려 고비방해시 빙기 감보려 고비방해시.